입술이 가까워졌지요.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오십다섯 해를 살면서 심장이 이렇게 뛸 수 있다는 걸 까맣게 잊고 있었답니다. 서른다섯 해 전에 놓아버린 손을 이 늦은 나이에 다시 잡게 될 줄은 정말 몰랐지요. 이 이야기는 은퇴한 건축가와 낡은 서점을 지키는 여인의 이야기예요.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천천히 들려드릴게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해 가을이었지요. 한 남자가 낯선 골목을 걷고 있었어요. 쉰다섯의 나이 건축 일을 평생 하다 막 은퇴한 참이었답니다. 허리는 늘 뻣뻣했고 아파트는 텅 비어 있었지요. 이 년 전 아내가 떠난 뒤로 그의 일상은 색이 바랜 수묵화 같았어요. 발길이 닿은 곳은 오후의 서점과 커피라는 작은 가게였지요. 낡았지만 정겨운 간판 아래 문을 열자 오래된 종이 냄새와 은은한 원두향이 코끝을 간지렸어요. 천장에 달린 작은 종이 딸랑 울렸답니다. 그리고 카운터 뒤에서 한 여인이 고개를 들었지요. 짧게 자른 은빛 머리카락, 흰색 앞치마를 두른 단정한 차림이었어요. 안경 너머의 눈동자가 남자를 향했답니다. 순간 남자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지요. 오십오 년을 살면서 이렇게 긴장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서른다섯 해 전의 첫사랑이었어요. 기억 속 스무 살 그대로일 리 없었지요. 하지만 오십 대 중반의 얼굴에도 그녀만의 투명함이 남아있었답니다. 남자는 숨을 멈추고 서 있었어요. 여인은 안경을 살짝 고쳤으며 물었지요. 손님, 뭘 찾으세요? 목소리도 그대로였어요. 조금 낮아졌지만 여전히 맑은. 남자는 겨우 입술을 떼었답니다. 아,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목소리가 떨렸지요. 여인의 눈이 아주 미세하게 흔들리는 게 보였어요. 네, 잠시만요. 여인은 애써 태연한 척 커피 머신을 만졌답니다. 그 몇 초의 시간이 남자에게는 서른다섯 해의 세월처럼 길게 느껴졌지요. 창가 자리에 앉아 그녀를 훔쳐봤어요. 그녀는 나를 기억할까? 아니, 기억하지 못하는 게 낫겠지. 그렇게 끔찍하게 헤어졌는데. 쓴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답니다. 그 쓴맛이 서른다섯 해 전 이별의 맛과 똑같았지요. 가슴 한구석이 아려왔어요. 그리움인지 후회인지 알 수 없는 감정이 밀려왔답니다. 남자는 오래도록 창밖을 바라보았지요. 가을 햇살이 서점 안으로 비스듬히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어요. 다음 날 남자는 다시 그 서점을 찾았어요. 어제 못 마신 커피를 마시러 온 척했지요. 사실은 그녀를 다시 보고 싶었던 거예요. 문을 열자 딸랑 작은 종이 울렸답니다.
여인은 책꽂이 사이에서 책을 정리하고 있었지요. 어제 그분 맞으시죠? 여인이 먼저 말을 걸어왔어요. 작은 미소를 지으며. 오늘은 라떼 드셔보세요. 좀 더 부드러울 거예요. 남자의 가슴이 두근거렸답니다. 그녀가 나를 기억했어요. 그것만으로도 왠지 모르게 좋았지요. 창가 자리에 앉아 그녀를 관찰했어요. 여인은 손님들과 책 이야기를 나누고 느린 음악에 맞춰 고개를 살짝 흔들었답니다. 평화로운 풍경이었지요. 서점 안에는 오래된 재즈 선율이 흐르고 있었어요. 며칠이 지났답니다. 남자는 매일 그 서점을 찾았지요. 같은 자리에 앉아 같은 라떼를 마시며 오래된 소설책을 읽었어요. 어느 날 저녁 여인이 먼저 다가왔답니다. 그 책 저희 서점에서 꽤 오래된 책인데 재미있게 읽고 계세요? 네. 이 작가 문체를 좋아해요. 좀 쓸쓸하잖아요. 남자가 대답하자 여인은 잠시 멈칫했지요. 쓸쓸함이 익숙한 사람이겠네요. 저처럼요. 여인의 말에 남자의 가슴이 울렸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피하지 않고 마주봤지요. 눈이 마주쳤어요. 왜인지 피할 수가 없었답니다. 남자가 용기를 냈지요. 혹시 절 기억하세요? 여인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혼란과 회피, 그리고 아주 희미한 반가움이 스쳐 지나갔답니다. 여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지요. 맞죠. 꽤 오래전 일이네요. 그 눈빛이 가슴에 오래 남더라고요. 남자는 그저 웃을 수밖에 없었답니다. 이렇게 다시 뵙네요. 서른다섯 해의 간극을 어색한 미소와 커피 향으로 메우려 애썼지요. 서점 안에 저녁 노을이 물들고 있었어요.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공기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대화는 조금씩 길어졌어요. 서점 문을 닫을 무렵 남자가 마지막 손님으로 남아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생겼지요. 여인은 카운터 뒤에서 찻잔을 닦으며 물었답니다. 요즘은 뭘 하며 지내세요? 저는 이 년 전에 이혼했어요. 남자가 솔직하게 말했지요. 결혼 생활이 길었지만 어딘가 항상 공허했달까요? 아이들은 다 컸고 혼자 사는 게 이젠 익숙해요. 아니, 익숙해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여인은 조용히 듣고 있었답니다.
그녀의 눈빛은 마치 오래된 책을 읽는 듯 차분했지요. 혼자 있는 시간은 저도 꽤 길었어요. 서점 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혼자지만 혼자가 아닌 것 같은 곳이거든요. 여인이 찻잔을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저는 결혼을 아예 안 했어요. 남자는 놀랐답니다. 왜? 라고 묻고 싶었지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지요. 후회 안 하세요? 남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여인은 창밖의 어두운 밤하늘을 바라봤답니다. 후회보다는 그냥 사는 게 그래요. 최선을 다해도 안 되는 일이 있잖아요. 사랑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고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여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 담긴 삶의 무게가 느껴졌지요. 그때였어요. 남자가 찻잔을 건네받으려다 여인의 손끝이 스쳤답니다. 순간 온몸에 전류가 흐르는 것 같았지요. 두 사람 모두 멈췄어요. 서로의 눈을 바라봤답니다. 죄송해요. 여인이 먼저 손을 뺐지요. 하지만 그녀의 귀끝이 살짝 붉어진 걸 남자는 보았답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남자도 어색하게 웃었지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오십다섯 해를 살면서 이런 떨림은 처음이었답니다. 두 사람은 오십 대의 외로움을 공유하며 서른다섯 해의 간극을 조금씩 좁혀나가고 있었지요. 서점 밖으로 가을바람이 불어왔어요. 낙엽이 흩날리는 소리가 들렸답니다. 어느 저녁이었지요. 서점에 손님이 뜸한 날이었어요. 남자는 평소보다 일찍 왔답니다. 여인은 서가 사이에서 책을 정리하고 있었지요. 창밖으로 노을이 붉게 물들고 있었어요. 오늘은 일찍 오셨네요. 여인이 웃으며 말했답니다. 남자는 머쓱하게 웃었지요. 네, 왠지 오고 싶더라고요. 솔직한 말이 저도 모르게 나왔어요. 여인의 눈가에 잔잔한 미소가 번졌답니다. 커피 내려드릴까요? 오늘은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원두로요. 남자는 고개를 끄덕였지요. 여인이 커피를 내리는 동안 서점 안에는 고소한 원두 향이 가득 퍼졌어요. 재즈 선율이 낮게 흐르고 있었답니다. 평화로운 순간이었지요. 여인이 커피잔을 건네며 남자의 옆자리에 앉았어요. 처음 있는 일이었답니다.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좁아졌지요. 저 요즘 이상해요. 여인이 조심스럽게 말했답니다. 뭐가요? 남자가 물었지요. 이 나이에 누군가를 기다리게 된다는 게요. 여인의 목소리가 낮아졌어요. 남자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지요. 노을빛이 여인의 얼굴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어요. 저도 그래요. 남자가 겨우 대답했답니다. 매일 여기 오는 게 일과가 됐어요. 당신을 보는 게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에요. 여인의 눈가가 촉촉해졌지요. 남자는 조심스럽게 손을 뻗었어요. 여인의 손 위에 자신의 손을 포개했답니다. 손을 잡았지요. 떨리는 건 나만이 아니었어요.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답니다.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가 서른다섯 해의 세월을 녹이는 것 같았지요. 창밖의 노을이 점점 짙어지고 있었어요. 괜히 가슴이 두근거리더라고요. 마흔이 넘어, 아니 쉰이 넘어 처음 느껴본 떨림이었답니다. 장마철이 찾아왔어요. 그날도 서점에 있었지요. 오후 다섯 시 하늘에서 양동이로 퍼붓듯 폭우가 쏟아졌답니다. 손님들은 모두 떠났고 두 사람만 남았어요. 여인이 먼저 입을 열었지요. 서른다섯 해 전 왜 그랬어요? 남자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답니다. 언젠가는 마주해야 할 질문이었지요. 남자는 눈을 감았어요. 그때 우리 아버지 사업이 완전히 망했잖아요. 우리 집이 풍비박산 났었어요. 당신 부모님이 우리 집안이 빚더미에 앉은 거 아시고 헤어지라고 하셨지요. 남자의 목소리가 떨렸답니다. 그래서? 그래서 말 한마디 없이 떠난 거예요? 편지 한 장, 전화 한 통 없이? 여인의 눈가가 붉어졌지요. 빗소리보다 더 크게 서점 안에 그녀의 감정이 울려 퍼졌어요. 나는 버림받은 줄 알았어요. 죽도록 미워했어요. 남자는 고개를 숙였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그때 제가 너무 어렸고 너무 절망적이었어요. 당신까지 끌어들이고 싶지 않았어요. 떠나는 게 당신을 위한 최선이라고 생각했어요. 비겁했지요. 인정해요. 여인은 눈물을 닦았답니다. 나는 그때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산 이유, 당신 때문이 아니라고 생각하려고 했는데 사실은 당신 때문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 상처가 너무 깊어서요. 남자는 숨을 쉴 수 없었지요. 이 폭우가 서른다섯 해 동안 묻어뒀던 회한을 씻어주는 것만 같았어요. 남자가 일어섰답니다. 천천히 여인에게 다가갔지요. 한 걸음 또 한 걸음. 거리가 좁혀졌어요. 여인은 피하지 않았답니다. 남자가 조심스럽게 여인의 이마에 손을 얹었지요. 눈물을 닦아주었어요. 이제라도 괜찮을까요? 여인은 대답 대신 남자의 품에 안겼답니다.
서른다섯 해 만의 포옹이었지요. 빗소리가 두 사람을 감싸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번개가 번쩍였답니다. 조금 더 일찍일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하지만 늦었어도 이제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었지요. 비가 그친 다음 날이었어요. 남자는 아침 일찍 서점 앞에 서 있었답니다. 손에는 작은 꽃다발을 들고 있었지요. 문이 열리고 여인이 나타났어요. 꽃을 보더니 눈이 동그래졌답니다. 이게 뭐예요? 어제 고마웠어요. 제 이야기 들어줘서. 남자가 머쓱하게 웃었지요. 여인은 꽃다발을 받아들며 환하게 웃었답니다. 그 미소가 서른다섯 해 전 스무 살의 그녀와 똑같았어요. 주말 두 사람은 함께 옛 추억이 묻어있는 장소를 찾아갔답니다. 처음 만났던 고등학교 교정이었지요. 벽돌 건물은 그대로였지만 푸르던 잔디밭은 콘크리트로 바뀌어 있었어요. 서른다섯 해의 세월이 만든 간극이었답니다. 교정 벤치에 나란히 앉았지요. 기억나요? 여기서 제게 고백했잖아요. 얼굴 빨개져서. 여인이 놀리듯 말했답니다. 남자는 웃었지요. 당연히 기억나지요. 그때 생각해볼게라고 해서 얼마나 조마조마했는지. 두 사람은 서로의 기억을 맞추며 잃어버린 시간을 채워나갔어요. 은행나무 잎이 바람에 흩날렸답니다. 저녁이 되었지요. 두 사람은 작은 레스토랑에서 와인을 마셨어요. 남자가 조심스럽게 물었답니다. 당신 인생에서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정말 사랑한 적은 없었어요? 여인은 와인 잔을 내려놓았지요. 있었어요. 당연히. 살면서 어떻게 한 사람만 사랑해요. 좋은 사람도 있었고 나를 아껴준 사람도 있었어요. 하지만 결국은 혼자였어요. 내 마음 깊은 곳에 당신처럼 낡은 책갈피처럼 끼워져 있는 사람이 있었나 봐요. 그걸 부정하며 살았는데 이제 와서야 인정하는 거지요. 남자의 가슴이 먹먹해졌답니다. 고마우면서도 미안했지요. 레스토랑을 나와 골목길을 걸었어요. 가로등 불빛이 두 사람을 비추고 있었답니다. 남자가 걸음을 멈췄지요. 여인도 멈춰섰어요. 서로를 바라봤답니다. 숨결이 닿을 만큼 가까웠지요. 남자가 한 발짝 다가섰어요. 여인은 눈을 피하지 않았답니다. 손을 꽉 쥐었지요. 입술을 깨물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숙였답니다.
입술이 가까워졌지요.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여인이 눈을 감았답니다. 서른다섯 해 만의 키스였지요. 가로등 불빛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가 하나로 겹쳤어요. 세상이 멈춘 것 같았답니다. 심장 소리가 들렸지요. 내 것인지 그녀의 것인지 알 수 없었어요. 아마 평생 잊지 못하겠지요. 그 순간을요. 어느 날 저녁이었어요. 서점 문을 닫고 두 사람은 이 층 작은 다락방에 올라갔답니다. 거기엔 오래된 소파와 책들이 가득했지요. 여인이 조심스럽게 서랍을 열었어요. 작은 나무 상자가 나왔답니다. 상자 안에는 낡은 은반지 두 개가 들어있었지요. 고등학교 때 우리 커플링이에요. 이거 아직도 제가 갖고 있어요. 남자의 눈에 눈물이 차올랐답니다. 서른다섯 해 동안 간직하고 있었던 거예요. 남자는 반지를 집어 여인의 네 번째 손가락에 끼워줬지요. 반지는 헐거웠지만 두 사람의 마음에는 꼭 맞았어요. 우리 천천히 가요. 이젠 도망 안 칠게요. 남자가 말했답니다. 여인은 고개를 끄덕였지요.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어요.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답니다. 남자의 아들들은 재혼에 대해 반대했지요. 아버지, 이 나이에 무슨 저희는 아버지가 그냥 편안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여인의 언니도 걱정했답니다. 또 힘들어지는 거 싫어. 두 사람은 처음으로 다퉜어요. 우리 결국은 헤어져야 할까요? 이대로는 서로에게 상처만 주는 것 같아요. 남자가 힘없이 말했지요. 여인이 남자의 손을 꽉 잡았답니다. 아니에요. 헤어지자는 말은 하지 마요. 나는 이제 와서 당신을 잃고 싶지 않아요. 여인의 눈빛이 단호했지요. 오랜 고민 끝에 두 사람은 결정을 내렸답니다. 결혼이라는 형식 대신 동행이라는 길을 택하기로 했지요. 남자는 서점 이 층에 작은 작업실을 얻었어요. 각자의 공간을 존중하며 함께하는 시간을 나누기로 했답니다. 그날 밤이었지요. 두 사람은 다락방 소파에 나란히 앉아 있었어요. 창밖으로 별이 빛나고 있었답니다. 여인이 남자의 어깨에 머리를 기댔지요. 이렇게 있으니까 좋아요. 여인이 속삭였답니다. 남자는 여인을 품에 안았지요. 심장 소리가 들렸어요. 나도요. 당신 곁에 있으면 세상 무서운 게 없어요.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답니다. 남자가 조심스럽게 여인의 볼을 어루만졌지요. 여인은 눈을 감았어요. 입술이 닿았답니다.
깊고 따뜻한 키스였지요. 밤이 깊어갔어요. 그 밤 두 사람은 선을 넘었답니다. 서른다섯 해 동안 미뤄왔던 모든 감정을 그 밤에 다 쏟아냈지요. 그리고 다음 날 아침이 밝았어요. 아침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왔답니다. 여인이 먼저 눈을 떴지요. 옆에 누군가가 있다는 게 낯설고도 따뜻했어요. 남자도 눈을 떴답니다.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지요. 좋은 아침이에요. 여인이 속삭였어요. 남자는 여인의 이마에 입술을 맞췄답니다. 당신 덕분에 정말 좋은 아침이에요. 창밖으로 새소리가 들려왔지요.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났답니다. 남자는 매일 아침 서점 이 층 작업실에서 눈을 떠요. 창밖으로 익숙한 골목길이 보이지요. 아래층에서 커피 내리는 소리가 들려온답니다. 계단을 내려가면 여인이 환하게 웃으며 커피잔을 건네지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요. 그 한마디가 하루를 살아갈 힘이 되더라고요. 두 사람의 관계는 잔잔하게 안정되었어요. 결혼이라는 형식은 없지만 매일 함께 밥을 먹고 책을 읽고 산책을 했답니다. 평범한 일상이 가장 소중한 행복이었지요. 가끔 남자의 마음 한구석에는 아쉬움이 남아있어요. 결혼식 없이 이렇게 사는 거 후회 안 해요? 남자가 물으면 여인은 항상 웃으며 대답하지요. 지금이 가장 좋아요. 서른다섯 해 전에 못다 한 사랑, 이렇게라도 매일 볼 수 있잖아요. 그녀의 말에 위로를 받지만 가끔 남자는 꿈을 꾼답니다. 여인이 새하얀 드레스를 입고 내 곁에 서 있는 꿈을요. 서른다섯 해 전에 비겁함이 남긴 후회일까요? 아니면 이 나이에도 완벽한 사랑을 꿈꾸는 욕심일까요? 오늘도 여인은 아래층 서점에서 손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그녀의 웃음소리가 맑게 들려오지요. 남자는 작업실 창가에 서서 생각했답니다. 오십 대에 다시 만난 이 사랑은 뜨겁지만 조용해요. 행복하지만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서른다섯 해의 간극과 결혼이라는 문턱 앞에서 망설였던 우리의 그림자를 늘 안고 가겠지요. 하지만 괜찮아요. 지금 이 순간이 있으니까요. 우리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났지만 어쩌면 가장 어려운 방식으로 다시 시작된 건지도 모르겠어요. 고마워요. 당신을 다시 만나게 해줘서. 그리고 미안해요. 서른다섯 해 전에 그 비겁함이. 하지만 이제는 괜찮아요. 당신이 곁에 있으니까요. 서점 종이 딸랑 울렸답니다. 새로운 손님이 들어오는 소리였지요. 여인의 따뜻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어서 오세요. 무엇을 찾으세요? 남자는 미소 지었답니다.
오늘도 내일도 이 평범한 일상이 계속되기를 바라면서요. 낡은 책갈피 속에서 다시 펼쳐진 사랑은 이렇게 조용히 하지만 깊게 두 사람의 삶에 스며들고 있었답니다. 그 시절이 참 그립지요. 하지만 지금이 더 좋아요. 당신이 곁에 있으니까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인공에게 힘찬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